우린 여기가 끝이에요. 연락하지도 만나지도 말아요.
야, 넌 항상 이런 식이야. 그럼 아예 처음부터 나오질 말았어야지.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. 넌 날 가지고 놀았어. 사람 마음 흔들어 놓고서 갑자기 사라지고 말이야.
미안해요.
그럼 좀 잘 살던가. 내가 확 포기해버릴 수 있게 그렇게 좀 살던가. 너 그딴 식으로 살려고 날 떠났어? 사람 마음 걸레 만들어 놓고 이제 와서 뭐 연락하지도 마, 만나지도 마?
원하는 게 뭐예요?
뭐?
당신이 원하는 게 뭐예요? 나랑 연애라도 하겠다는 거예요? 나같이 남편 있고 애 있는 여자랑 몰래 숨어서 만나고 그런 거 하고 살래요? 방법이 없어요.
너도 나처럼 고통스러워야 돼. 나만큼 힘들어봐야 돼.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을 때까지 날 봐야 돼.
가슴이 알아서.